정상주 정상 정상 정상주.
음.
맛이 덜 뱄어?
맞나?
나도 나도.
먹지 마. 내 거야 다.
아,
몰라 나.
왜, 왜 그래?
일로 와 꼬꼬로꼬.
네, 그것도 또 뽑아놓으면
보수가 보수다워야지 보수 쪽이 아니라고. 윤석열은 보수가 아니라고. 홍준표가 됐으면 홍준표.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감튀가 들어왔어?
많이 안 나올 것 같고 나오더라도 이빨이 이제 좀 이렇게 삐뚤삐뚤 나면은 치아가 이뻐야 되니까 그때는 해주고.
아, 들어갔어. 응? 피자가 왔는데 놀 데가 없네.
응. 가운데.
가운데.
찍어가지고 올리자.
어, 좋은데?
그래?
어, 국립생카 하나 파가지고 수익은
내가?
어.
어.
우리가 먹고. 수익, 수익 어제 수익 어제 삼천 원 났거든.
아, 진짜? 아, 그런 거 말하지 마. 지금 찍고 있는데.
아, 내 빨대야, 이거?
어.
지 빨대인 줄 알았어.
어? 맛있겠다.
어?
빨리 먹고 싶어.
연비쌤.
다 녹은 아니야.
아들.
뭔데요, 이 커피가?
아직. 어?
어? 이모폰?
나갈 거예요.
음성 알아? 아, 이걸 안 나와야 되는데.
이제 다 먹어. 다 먹니?
응?
음, 잘 먹니?
응. 이모 잘 먹어.
와, 이모, 이모, 이제.
응. 응, 응, 자. 응,
빵 먹어봐. 언니 좋아하는 거.
이렇게? 아이고. 아, 아빠. 그러니까 뭐.
은유 천천히 가. 은유야 이리 와야지. 서봉이 거길로 갔지만 은유는 여기 길로 가야지. 은유 좋아하는 노래다. <laughs> 춤춰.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같이 랄랄랄랄라.
은유 뭔가
에디, 에디, 사봉에디.
에디. 서봉아, 까꾸.
서봉이 불러. 아, 네, 조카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 들어가자.
빨리 은유야.
아니야.
서봉이. 서봉이 찍을 건데 은유야?
그럼 일단 이름이랑
서봉이 얼마나 이쁘게 찍나 봅시다.
지금 촬영 중이라 가지고 조금 이따가 확인하고 보내드릴게요.
귀여워. 공주님 방이다.
네.
이쁘다. <laughs> 김치.
머리 조심해.
잘 비벼.
시스템이 막혔던데? 이유가 뭘까?
어. 지금도 막혔어? 그거.
보안여서
친구 없으면 괜찮아요. 집에 가서 넣자. 밥 먹어요. 근데 이거는 약과.
케이크에 잘 나왔다.
귀엽다.
응.
성이 잘 나왔다.
이거. <laughs>
음, 음, 괜찮네.
야, 너무 잘 나왔네.
너무 잘 나왔다.
응. <laughs> 이거 저장.
와,
음, 잘 나왔다.
귀여워.
응.
귀여워.
어쩌고요.
완전 웃는 게 있는데.
또
이거 봐봐. 이거 약간 아까 베스트다 이거 그치?
예쁘다. 음,
이거 봐봐.
돼지같이 귀엽다.
또 한번
내가 잡고 있으라 그랬어, 그냥.
음.
이거 봐봐.
여기 가까 담아줘.
아, 에센스 바로 갈 걸. 생각 못했네. 어, 귀여워. 이 머리 하고 싶다고? 담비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니, 여보, 이거 압축한 거를 내가 여기다 올리면 안 되잖아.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안녕.
와! 어떻게 하는 거야? 은혜야!
조만간 백덤블링도 하겠어.
어?
앞, 앞덤블링도 하겠어.
어떻게 하는 거야? 또 은유 콩 좋아해요.
콩 좋아해?
네.
음.
어, 됐다.
이은 콩이잖아요.
내 고기잖아요.
어, 김 들었어, 김 들었어. 봐봐, 김 먹고 시작해, 이제 봐봐.
자,
저봐, 저봐, 김 먹고 시작하지, 지금 김.
어, 무녀는 요 생선 좀 발라서 먹이자.
어, 생선 발레 먹이지.
은유 앉아.
여보, 나 숟가락.
아, 아예, 아예, 아예. 아, 아예. 숟가락이 하도 적은 게 콩 두 개 떠버리면 하나 차버릴까 봐. 아예.
얘 봐, 배고팠나 봐. 진짜 잘 먹는다.
음, 잘, 음, 잘 맞아 먹네. 음.
근데 찹쌀밥이 맛있나 봐.
고기도 있어. 어,
<laughs>
와, 짜자자자자. 앉아서. <laughs> 우와, 깨끗이 씻어요. 고루고루 씻어요. 잘 씻어서 요리를 해봅시다. 맛있는 주스도 만들어 볼까요? 주스, 주스. 이, 이, 이 주스 만들어 볼까요? 와우. 노래 부르는 거야? 흔들흔들. 어. 짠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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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까요? 흔들흔들. 어, 어, 친구들 재밌었나요? 옳지. 엉덩이.
너무 맛있어. 왜?
언제 먹어내세요?
응?
엄마, 언제 먹어내세요?
응?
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아우, 추워요. <laughs> 그래요. 날씨가 추우면 활동이 좀 위축되고 분위기 가라앉으면 의욕도 사라지잖아요. 날씨든 분위기든 마음의 온도든 좀 따뜻해져야 텐션이 올라가겠죠. 자, 좀 따뜻해지길. 네. 음. 많이 춥더라고요. 임금옥 씨가 여긴 전남 영광.